음, 녹화하면서 하죠. 자, 아, 이번 시간은 중일, 아, 중일 거죠. 중일입니다. 어, 중일 거 중에서 N각형이라고 하죠. 보통 N각형. 음, 이거 기동이도 한번 들면 어, 뭐 삶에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겠지만 어, 옛날 생각 날 겁니다. N각형에서 음, 이렇게, 이렇게 있잖아요. 그죠? 도형이 이렇게 있을 때 한 꼭지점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방법. 음, 방법. 그리고 그리고 이게 첫 번째죠. 어, 그리고 N각형에서 음, 예, 뭐 육각형일 수도 있고 칠각형일 수도 있고 팔각형일 수도 있는데 N각형에서 모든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방법, 그죠? 어, 모든 대각선의 이게 다 이게 언제까지 우리가 이게 노가다로 풀 것인가? 음, 언제까지 우리가 노가다 이렇게 할 것인가? 헷갈리지 않을 것인가? 그죠? 이거를 배울 것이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세 번째로 N각형에서 N각형에서 만들 수 있는 어, 삼각형의 개수를 세 번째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물론 제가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은 공식 외우면 돼요. 솔직히 말하면 어, 공식 외우면 됩니다. 그런데 그 공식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자 라는 거죠. 어, 공식, 어, 공식 알려줄게요. 첫 번째 일 번 공식 뭡니까? n 빼기 삼이에요. 그죠? 어, n 빼기 삼 하면 끝나요. 두 번째, 두 번째 구하는 방법, n 곱하기 n 빼기 삼을 이로 나눠주면 어, 끝나요. 이거 외우면 돼요. 그냥 이거 구하는 방법 어, 얼마나 쉬워, 그죠? 세 번째 뭡니까? 그냥 n 빼기 이 하면 됩니다. 음. 공식 알면 당연히 쉬워요. 당연히 쉬워요. 공식 외우시면 시험 문제 그냥 맞춰요. 그죠? 예를 들어서 십각형, 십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몇 개? n 빼기 삼. 다시 말하면 십 빼기 삼 해서 일곱 개가 됩니다. 음, 실제로 그래요. 그러면 십각형에서 그을 수 있는 모든 대각선의 개수는 십 곱하기 십 빼기 삼 해서 이로 나눠주면 오, 칠, 삼십오. 딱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십각형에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는 십 빼기 이 해서 여덟 개. 음.
이렇게 돼요. 바로 그냥 필요 없죠. 그죠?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걸 왜 하냐, 내가 이런 설명, 이 영상 왜 찍냐, 여러분들이 살면서 이 공식을, 어, 이 공식을 죽을 때까지 갖고 가기가 굉장히 힘들더라. 음, 이 공식을 어, 시험 날까지, 어, 시험 전에 잠깐 봐야 돼요. 그죠? 어, 까먹으니까. 까먹으니까 원리를 안다면, 어, 원리를 안다면, 원리를 안다면 이 공식을 잊어버려도 여러분들이 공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어, 그런 느낌으로, 그런 느낌으로 한번 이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니까, 그죠? 어, 조금씩 생각하면 돼요. 조금씩만 생각해 보면 됩니다. 띵호아님, 예, 그거는 제가, 네, 조금 힘들 것 같네요. 자, 한번 생각해 봅시다, 여러분. N각형이라고 했는데, 음, 일단 첫 번째를 한번 같이 생각해 보죠. 이건 생각해 보는 거예요, 여러분. 어, 어, 생각해 보는 겁니다. 뭐 공식 외우는 게 아니라, 어, 생각해 보는 거예요. N각형이 예를 들어서 뭐 오각형이 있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가 있어요. 그죠? 다섯 개, 다시 말하면 오각형인데, 음, 오각형인데 한 꼭지점, 다시 말하면 이 빨간 점 P에서, 어, P에서 한 꼭지점 P에서 다른, 어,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몇 개입니까? 두 개예요. 그죠? 근데 우리가 왜 두 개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 라는 거죠. 왜 두 개일까? 음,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뭐 생각하는 건 물론 다양합니다. 어, 본인만의 생각이 있을 수 있겠죠. 그죠? 자, 일단 P라는 점이 이렇게 빨갛게 있는데, 그죠? P라는 점이 있는데 바로 옆에는 여기 일 번 점, 아, 여기 A라는 점이라고 할까요? 음, A, B라는 점에는 갈 수가 없어요. 그죠? 이게 대각선을 그을 수가 없어요. 음, 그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외 나머지 C, D라는 점으로만 갈 수 있어요. 음. 그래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자신, 그죠? 그리고 이웃 옆에 있는 두 친구, 이 친구를 빼야 돼요. 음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총 다섯 개, 오각형이니까 꼭지점이 다섯 개겠죠? 어, 근데 자기 자신, 그 옆에 친구한테는 못 가요. 그죠? 그래서 삼을 빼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갈 수 있는 곳은 두 군데, 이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N각형에서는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몇 개 그을 수 있다? n 빼기 삼 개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보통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이면 이 n이라는 표현을 되게 좀 어려워 하더라고요. 어, 근데 좀 익숙해져야 합니다. 음.
자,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. 그러면 칠각형 갈게요. 칠각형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그죠? 칠각형입니다. 칠각형. 칠각형인데 안 이뻐. 칠각형인데 안 이뻐요. 그죠? 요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칠각형이니까 꼭지점 몇 개? 일곱 개예요. 그죠? 총 꼭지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인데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바로 옆에 있는 이 친구, 어, 여기랑 여기는 갈 수가 없어요. 그죠? 그리고 자신한테도 갈 수가 없으니까 세 개 빼고 나머지한테 갈 수 있죠. 그래서 칠 빼기 삼 개 해서 총 네 개가 되더라. 이런 느낌인 거죠. 아시겠습니까? 음. 잘 이해가 안 되면 혼자서 직접 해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어, 그럼 좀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. 어, 두 번째. 두 번째는 뭘 할 거냐? N각형에서, N각형에서 대각, 그을 수 있는, 그을 수 있는, 그을 수 있는 모든, 어, 모든 대각선의 개수. 음. 일단 공식만 말씀드리면 이, n 곱하기 n 빼기 삼이에요. 저도 이거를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 생각하는 거예요. 생각. 어, 생각을 하면서 쓰는 건데 많이 해봤으니까 좀 더 여러분보다 빨리 생각나는 것 뿐입니다. 어, 그 차이예요. 자, 이건 뭔 소리냐? 일단 오각형으로 예를 들죠. 일, 이, 삼, 사, 오. 보통 학생들한테 설명을 할 때 오각형으로 많이 설명을 합니다. 어, 우기 왔네요. 안녕. 음. 오각형을 설명하는데 잘 보세요. 여기에서 일단 하나씩 그어보도록 하죠. 물론, 물론 그냥 쉽죠 뭐. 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렇게 직접 세면 다섯 개로 끝나요. 그죠? 음. 그런데 우리가 지금 배우고자 하는 거는 원리, 어, 원리. 이 공식이 왜 나왔나? 음, why, 왜 나왔는지를 한번 알아보고자 저 공식처럼 한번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봐요. 자, 일단 n 빼기 삼이라는 부분이 있어요. n 빼기 삼. 음. n 빼기 삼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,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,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예요. 그죠?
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요거 요거 n은 사실 꼭지점의 수입니다. n은 꼭지점의 수. 나누기 이는 왜 하는지 같이 보면 됩니다. 잘 봐요. 자, 그럼 편의상 A, B, C, D, E라고 하겠습니다. A에서 그을 수 있는 게 몇 개? 한 개, 두 개죠. 그죠? 어, A에서 그을 수 있는 게 한 개, 두 개. B에서 그을 수 있는 거 몇 개? 한 개, 두 개. 그죠? C에서 그을 수 있는 거 몇 개? C, A, C, E인데 공통이니까 한번 썼던 건, 아니, 색깔을 바꾸겠습니다. 빨간색으로. C, A, 우와, 그죠? 그리고 C, E는 한 번도 안 간다니까 이런 느낌. 그리고 D에서 그을 수 있는 게 몇 개? 두 개인데 이미 그었어. 그죠? 한 개, 두 개. 와, 굉장히 색깔이 이쁘네. 어. 그 E에서 그을 수 있는 것도 몇 개? 한 개, 두 개. 그래서 대각선이 겹쳐져요. 두 번씩 카운트가 된단 말이에요. 두 번씩 세져요. 그죠? 한 점당 두 개씩인데, 그죠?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씩인데 겹쳐진단 말이에요. 두 번을 셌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나누기 이를 해주더라. 아시겠습니까? 음. 한 개당, 어, 꼭지점 한 개당 이렇게 몇 n각형이 있을 때, 어, 꼭지점 한 개당 n 빼기 삼 개가 대각선을 그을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, 그죠? 음. 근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n 빼기 삼 개 이렇게 긋겠죠? 그래서 총 개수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죠? n 빼기 삼 곱하기 n인데 두 번씩 썼으니까 두 번씩 겹쳐져 있기 때문에 나누기 이를 해주더라. 요겁니다. 정 못 믿겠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육각형으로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육각형으로 한번 직접 하나, 둘, 셋 대각선 몇 개 나오는지, 물론 그냥 이렇게 본인이 해도 돼요. 근데 공식을 적용시켜 보자라는 겁니다. 공식을 적용시켜 보자. 알겠죠? 우리 목, 이 영상의 목적이 그겁니다. 어. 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. 세 번째, n각형의, n각형에서 삼각형의 개수? 근데 이건 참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될까요? 그죠? 보통 이게 n각형이면 다 이렇게 해주거든요. 사각형일 때. 음. 근데 뭔가 좀 부족한데, n각형에서 한 꼭지점에 한 꼭지점에 대각선을, 대각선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, 이거, 이거였던 것 같아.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. 이게 무슨 소리냐면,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은 몇 개? 한 개. 삼각형 몇 개 만들어집니까? 두 개. 그죠? 오각형이 있어요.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 몇 개 가능? 두 개 가능. 삼각형 몇 개? 세 개. 한 개, 두 개, 세 개. 그죠? 어. 이해되십니까? 어. 그리고 육각형 한 꼭지점 있어요. 그죠? 대각선 몇 개? 세 개인데 삼각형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. 물론 이거를 생각하는 거는 다양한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에서 이제 삼각형의 개수를 어떻게 구하냐면 n 빼기 이 개다 라고 표현을 하죠. 그런데 생각하는 거는 자기 마음인 것 같아요. 어, 생각하는 건 자기 마음인데, 저는 여러분한테 어떻게 설명해 줄 거냐면, 저는 여러분에게 어, 어쨌든 한 점에서 선분을 긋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한 점에서 선분을 긋는 건데, 선분 하나를 그으면 땅이 몇 개로 갈라져요? 두 개로 갈라지잖아요. 그죠? 한 꼭지점에서 선분 하나 그으면 땅이 두 개로 갈라진다. 이런 느낌인 거죠, 뭐. 그래서 대각선의 개수에다가 더하기 일을 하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좀 말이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면 방금 일 번이었죠. 일 번. 처음 설명할 때, 그죠? n 빼기 삼이라고 배웠어요. 그죠? 대각선의 개수가 n 빼기 삼 개인데 이걸로 인해서 평면이 몇 개로 나뉘어요? n 빼기 삼 플러스 일. 다시 말하면 n 빼기 이다. 이건 조금 어려운 것 같네. 지금 말해놓고 보니까. 말해놓고 보니까 조금 어려운 것 같아. 그러면 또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또 어떻게 설명할까요? 또 어떤 사람들이 좀 규칙적으로 설, 설명합니다. 사각형이니까 사각형에서 몇 개가 나와요? 두 개가 나와요. 그죠? 오각형에선 몇 개가 나오냐? 삼각형이 세 개가 나오고요. 육각형에선 몇 개가 나옵니까? 네 개가 나옵니다. 이런 규칙들을 찾아낸 거야. 그 다음 뭘까요? 다섯 개겠죠. 빼기 이, 다 오에서 사 빼기 이, 오 빼기 이, 육 빼기 이, 칠 빼기 이, 이런 규칙들을 찾아내서 땅땅땅땅 n각형에서는, n각형에서는 n 빼기 이 개다. 뭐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음. 또 다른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음.
저는 사실 첫 번째 걸로 생각하는 편입니다. 평면을 나눈다라는 느낌으로. 이렇게 선분 세 개면 평면이 몇 개 나와요? 네 개 나오니까. 근데 어쨌든 생각하는 건 자기 마음이죠. 어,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것도 알긴 알아야 돼요. 왜냐하면 이거 다음에 또 뭔가 더 쓰니까요. 그죠? 이거 다음 단원에서 아마 또 이 삼각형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할 겁니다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